올 사람들이 지금부터 모집할까? 오실 분들을?
그러니까.
너 몇 명 온다 그랬어?
나는 오라고 안 했어. 오지 말라 그랬어. 오면 블랙한다 했어.
곧 도착한다. 나가자. 왔다 왔다. 저거다. 자, 안전벨트 맵시다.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거는 저희 일카는 좀 안 찍고 싶어서
맞아요. 일카는
차라리 그냥 스노우 얼굴 갑자기 막 변형된 거라도 네, <laughs> 차라리 매드몬스터라도 이렇게
매드몬스터 괜찮으니까. 차라리 아, 이 사람 필터 너무 썼네라는 그게 낫지.
그게 나아요. <laughs> 그게 훨씬 나으니까.
실물 막 왜 저래 보다는.
에. 언니. 언니, 우리 10분 남았어. 아, 손님이 왔어? 10시 반부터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어? 왜?
지금 저희 보려고 둘, 넷, 여섯, 여덟 분 지금 미리 와 계셔.
네?
거짓말하지 말고, 이 언니 이거 뭘?
언니 5분 남았거든?
아니, 진짜 나 여기 1시에 왔는데 진짜 10시 반부터 기다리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대도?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왜 10시 반부터 계셨을까?
5분 남았어, 언니.
몰라?
언니, 와 진짜?
진짜 야, 일단 알겠습니다.
아니, 왜 그러지?
빨리 갈게요. 금방 도착.
어, 빨리 와.
네. 야, 우리 인기 아직 있네?
8명. 셋 합쳐서 8명. 인당 3.
아니다. 알고 보니까 아니, 커피숍 사장님이.
3, 3, 2. 아니 커피 먹으러 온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laughs>
거짓말하지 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닌데 향이 언니가 아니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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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미안해. 우리 어디야? 여기야? 단체로 아, 한 명은 언니 이 분위기는 너무 근데 수능 보고 와야 돼.
앉아봐. 아니야, 내가 그래서 내가 오늘 MC랑 같이 보면서 같이 진행을 해볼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아니
반갑습니다.
나 팬이 없는데 나는.
언니 나는
짜증나게 하지 마라. 누가 다 누구 팬이거든. 아, 며칠 전에 10주년 축하드립니다.
아, 이 악물고 안 들어오시는 거 봤습니다.
아, 진짜 몰랐습니다. 제가 어제 알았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진짜 아쉽게 됐습니다.
너무 괜찮습니다. 다음번에 해피월드 축하.
예.
예.
자, 여러분들 순서대로 한 분씩 들어오셔서 사인 받아가시면 돼요.
아니, 나 이거 뭐?
여러분 이거 맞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쪽팔려. 아, 뭐야. 아, 진짜 감사해요. 아, 이거. 아, 나 진짜 또 선물.
아 진짜 고마워. 아, 감동이에요. 아, 현성님. 아, 언니. 저 이거 진짜 손익으로 보시죠? 그쵸? 아, 이번에도 맞아. 저 이거 집에 전시해놨거든요.
네, 안 나오잖아요.
뭘 뭐해?
와, 진짜 이거면은 저 진짜 저 10년 보셨어요, 혹시?
7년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진짜요?
아, 이분이 10시 반부터 기다리셨구나.
아니, 왜 이렇게 진짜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또 누나가 또 만들어달라면 만들어 놓는 거예요?
뭐야?
진짜 저 이거 또 집에 또 걸어놓을게요. 저 사진 찍을까요?
예? 아, 그래서
하나, 둘, 셋. 됐구나. 유나,
아, 대신이요?
대신 받으러 온 거라.
아, 진짜요?
유나님이요?
여자친구 대신 받으시러 오셨대.
와, sweet guy다.
와, sweet guy다.
마시마.
보고 있다는데 아니요. 치마가 어디 건지.
치마 보신다고? 아니, 아, 저 이거 봐야 돼가지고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DM 주시면 너가 답변해드려라.
네, DM 주시면은 제가 바로
근데 너무 자상한 남자친구를 만났다.
맞아.
감사합니다.
대구에서 왔어요.
진짜요?
네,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요?
예.
네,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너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니, 뭐라도 사드리고 싶다.
아니 근데 진짜 멀 건데.
예.
그러니까요.
대구에서 일부러 세 분 다 제가 다 팬이라 가지고
아 진짜요?
진짜요?
예, 오늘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주말이라서 바로 KTX 타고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저 뭐라고.
<laughs> 아니, 오늘 아니면 또 기회가 없을 것
저희가 뭐라고?
어.
같아가지고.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대구 화이팅.
아, 너무 감사해요. 저기 더 이따 가셔도 돼요.
아, 네.
편하게 하세요.
아니야, 나도 곧 일어날 거야. 기다려봐. 이모도 찍어줄까?
저 이게 이거 방금 지나가. 네, 제가 이거
학생, 이모도 찍어줄까?
방금
<laughs> 학생, 이모는 괜찮아?
들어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언제 뵀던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근데 저 뵌 적 있죠?
19년도 때 좌장에 있을 때하고 얘랑 변함이 없으세요.
네?
<laughs> 변함이 없으세요.
진짜요? 더 예뻐졌다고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나 손절한다며. 아니, 나 손절한대. 나한테 맨날 악플 달았잖아.
누군데?
하이어드래곤.
아, 왜?
나한테 맨날 악플 달았잖아. 아니, 내 10주년 때 악플 달았잖아.
너도 미안하고.
진짜 미안해.
응.
우리 화해하자.
응, 그래.
서로 악플 안 달기로 약속해.
약속.
진짜 약속해.
응.
10주년 악플은 너무했어. 진짜 나 너무 속상해.
네, 뭐라고 하면
뭐라고 써줄까?
어?
성우라고?
사이좋게 지내자.
응. 그리고 사진 가능?
쌉가능!
오케이.
하나, 둘, 셋.
수고해.
그래, 싸우지 좀 말자 이제.
네, 수고하세요.
댓글로 욕하지 마.
알았어.
아니, 아, BJ.
자, 잠시만 BJ 다 같이 들어올게요.
아, BJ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유, 왜 그렇게 뉴캐슬 우리 그 친한 오빠.
반갑습니다. 네.
너무 너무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파이팅! 안녕히 계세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을님 팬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성함이.
그러면 제 방송 막 채팅도 많이 주셨어요?
8년째 보고 있어요.
오!
이게 뭐예요?
수로.
당연히 알죠!
가을 타는 수로.
그러니까 오빠 진짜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와주셔서.
꼭 뵙고 싶었어요.
악수 한 번만.
아, 예. 방송 유튜브 잘 보고.
지나가다가 오빠, 아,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네.
채팅창 놀러와요.
네.
안녕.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
야, 뭐야. 온다더니 진짜 왔구나. 그러면은 트리로 해줄까, 데이로 진짜로.
와줘서 고마워.
셀카도 찍어줄까?
사인 안 받으신 분.
아, 답이야?
어!
우와!
진짜 오셨네?
거짓말. 나도, 나 너무 다른데.
아니, 진짜.
진짜? 이거 10주년인데 너무 감사합니다.
누나 제일 많이.
나중에 다시 <laughs> 이야기하자. 지금 너무 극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매점도 하지 말래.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셀카를 하나씩 남길게요. 오케이. 멀쩡해요? 전 솔직히 제 너무 채팅으로 너무 괴롭히고.
아, 근데 진짜.
나 너무 궁금했어. 아니.
왜 이렇게 진짜 훈남이시고.
남자친구가 두 점프 줄 서주잖아. 근데 팬싸 줄은 난 처음 들어봐.
아니, 저희가 사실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블랙핑크면 이해를 해요. 근데 이게 저희가 김금화, 박가을, 향이는 죄송하지만 하이디라오에서도 마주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향이 남자들 화이팅하고요.
재밌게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